드디어 떴다. 일 년 무료 신점 이벤트. 이게 저를 고소했다가 몽땅 패소한 무당의 무료 점사입니다. 제가 이 무당한테 문자를 보낸 건 아니고 제보가 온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일 년 무료 신점 이벤트 글 보고 문의드립니다. 전화점사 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? 안녕하세요. 첫 상담은 시주금이 있습니다. 시주금에 있으십니다. 이거는 못 배운 사람들이나 이렇게 하지 시주금에 이렇게 지칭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여기 글문도서가 안 왔나? 한글을 안 배웠나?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. 시주금이 있습니다. 이렇게 써야죠. 그게 한글입니다. 국어를 배운 사람이라면 이렇게는 쓰면 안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얘기를 할게요. 상담 기부금 안내, 시주금 안내, 카톡. 첫 상담 후 일 년간 카톡 상담 질문 한 개 백 원. 백 원은 뭐 할만하네. 난 이 이상 안 쓸 것 같아요. 저라면 말이죠. 아니, 본인들은 뭐 쓰셔도 돼요. 내가 그건 안 말리니까. 아, 유선. 첫 상담 시주금 오만 원. 방문 상담 한 시간 초과 두 시간 이내 삼십만 원. 이게 무료 점사입니다. 이게 무료 신점 이벤트. 이게 무료 점사예요. 결국에는 이제 돈을 벌고 싶은 거죠. 기부금, 시주금 형태로 돈을 벌고 싶은 거예요. 아시겠습니까? 그리고 이 무당 어땠어요? 저를 고소했는데 몽땅 패소했다는 거. 몽땅 패소하고 지금 뭐 하고 있죠? 아, 무료 신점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. 하지만 무료라고는 볼 수가 아, 좀 애매하다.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이상한 애들이에요. 제가 볼 때는. 여기까지 할게요.